어떤 그 BJ가 말했어요. 이 손가락질 하면서 나를 욕하는 놈들아, 너를 향하는 나머지 세 손가락은 너를 향하고 있다. 네가 나를 한 손가락으로 욕을 하고 있지만 나머지 세 손가락은 너를 향하고 있다고. 남을 비난하기 전에 자기 자신부터 돌아보라니까. 뒤에 가서 남 까고 뭐 이러는 거 좋은 버릇 아니에요. 자기 본성 드러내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뒤에 가서 남을 까죠. 그럼 옆에 있는 사람들은 뭐라고 생각하냐면 이놈이랑 틀어지면 나중에 얘가 나 뒤에 가서 까겠구나. 한변에 그렇게 생각한다니까. 로드러너 스케줄. SNS에서 난리 나고 있는 배민 내부 상황. 배민에서 배민 커넥트 개발자들이나 이런 인원 감축을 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 배민 커넥트 앱을 계속 새로 개발에 대해서 돈이 많이 들어갈 거다라고 생각했는데 그것보다 다른 댓글에 보니까 유지 보수 비용이 더 들어간다. 그래요? 그것도 맞는 말 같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로드러너를 사용하면 자기네 독일 회사로 돈을 송금할 때 명분이 더 많아. 더 많이 가지고, 야, 너 우리 로드러너 사용하잖아, 배민아. 더 줘. 그래서 로드러너를 도입하는 거다. 여기서 뭐 공고사진 그래서 계속 나와요. 뭐 스레드 배달 카페 돌고 있는 사진, 뭐 위대한 상상 뭐 어쩌고 해서 이제 한국 인력이 거의 없어, 독일 개발자 코드 뭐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쭉쭉 나와요. 뭐 때문에 분위기 안 좋나요? 하면서 뭐 저 개발자들 빼고 있다, 뭐 하고 있다. 읽진 않을게요. 왜냐면 빨리빨리 지나가야 되니까. 뭘 바탕으로 재생했다고 하는데 스케줄은요, 예전 배민라이더스 시절부터 있었어요. 똑같은 배민 커넥트 어플로 모양만 좀 바뀐 거예요. 그 오토바이 타고 있는 그 모양 있죠? 그거 옛날부터 있었던 거예요. 스케줄 다 등록 가능했고. 그래서 스케줄 때문에 하는 게 아니라 독일 본사에, 그러니까 독일 본사에 이익을 막대하게 안겨주기 위해서 그렇게 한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픽업 대기 요금이 생긴다. 우아한 청년들입니다. 해서 픽업 대기 보너스를 만들었다. 근데 사실상 좀 보니까요, 배차 취소하고 가는 게 나아. 어쩔 수 없이 기다렸다가 오늘 배차 취소를 너무 많이 했어. 못해. 그래서 받는 거 아닌 이상 이거 애매해. 전체적 흐름으로 봤을 때는요, 얘네가 그 어떻게 보면 묶어놓고 음식 만들어진 거 라이더가 이제 빼고 가면 그 뒤에 식은 음식이 문제가 될까 안 될까 해서 그것 때문에 잡아놓는 거지. 우리 그 뭐야 뭐 배달 기다리는 것 때문에 돈 한다? 절대 아닙니다. 우아한 청년들 채용 공고 비마트 전담 라이더. 아, 이거 진짜 잘못된 거야. 차량으로 하는데 그것도 시급제야. 옛날 비마트 전담은 다른 거예요. 옛날 비마트 전담이랑 여기랑은 아예 짠반 다르다. 처음에 제가 이걸 봤을 때 오씨, 비마트 전담? 옛날에는 진짜 비마트 전담 들어가고 싶어가지고 난리였어요. 오토바이로 비마트 콜만 떠. 그리고 그때는 같은 거리 금액을 빼는 게 아니라서 와, 브라보, 브라보. 처음에 비마트 떴을 때 저한테도 제안이 왔었는데 옛날 아주 초창기 때 비마트 처음 만들어졌을 때 뭔지 모르고 안 했거든요. 왜냐면 저는 배민 직원이었기 때문에 관리자가 내려와서 제가 누군지를 알아요. 그때 당시엔. 그래서 저한테 먼저 제안이 왔어요. 근데 이게 좋나? 아니 비마트만 계속 빙빙 돌아야 되는데 알고 보니까 너무 좋은 거야. 나중에 들어가려고 했는데 못 들어갔어. 이거 옛날에는 진짜 괜찮았습니다. 비마트 전담 라이더라고 하는데 비마트 노예 라이더다. 일단 먼저 예전 제 발언 영상 내용들을 보여드릴게요. 먼저 현 시간, 그러니까 이제 오늘까지만 가능해요. 오늘까지만 유튜브 라이브 채팅, 정조의 오픈 톡방, 배배배 카페 전부 노조의 노자도 꺼내면 안 되고 파업 집회 내용도 전부. 그래서 제가 실제로 이렇게 말한 내용입니다. 왜? 계속 베플로에서는 아니다, 라이브에서는 맞다 라고 하는 상태였어요. 그 상태에서 중간에 이제 하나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서로 싸우더라도 화해할 장소, 뭐 지대가 좀 필요해서 말 그대로입니다.
제가 했던
꾹꾹 참아가면서 중재 엄청 했습니다. 내 카톡하고 전화까지 다 남아있어. 베플 노조, 그 다음에 라이더 유니온 둘 다요. 라이유에서 의혹이 나와서 라이유의 의혹이 1차 때 녹취는 저한테 있어요. 2, 3차가 나와서 어? 이거 맞다. 아, 이제는 욕해야 되는 게 맞아요. 이거 맞다 해서 제가 바로 날짜를 보세요. 4월 11일입니다. 오늘 며칠이야? 4월 23일이죠. 2, 3차를 보고 이거 문제다. 배달 플랫폼 노조 측 베플 운영 관련 녹취가 나왔는데 라유 건데 이거 문제다 해서 제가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이거 게시판도 그대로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정조입니다. 일단 라이더 유니온에서 나온 첫 번째 내용은 저한테 제보했던 내용. 오늘 방송 중에 다른 녹취가 터졌다고 해서 오전에 점심 피크 방송하고 정규직 라이브 준비하지 하느라 못 봤는데 계속 사람들이 채팅에서는 아 이거 신규 녹취가 떴다 해서 봤어요. 내용 물어봤을지 제가 이제 베플로죠. 원래 베플을 가입하고 일하고 있는 사람, 베플 원래 해. 이 사람들을 자기네 이쪽으로 해서 똥 안 떼게끔 해줘. 이거는 그것도 안 돼, 사실은. 하면 안 돼. 근데 어차피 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이동시켜서 뺐어. 그럼 노동자를 위한 게 아니냐라고 해서 그래 안 되지만 그래 오케이. 베플을 가입하려고 마음먹은 사람, 어차피 얘는 베플 하려고 했었어 무조건. 그때 하는 사람, 그때 똥 안 떼고 이걸 연결, 중요한 핵심 단어예요. 연결해줬다는데 이것도 다 써있잖아요. 글 그대로. 라이더의 수입을 위해서 연결해줬다 해도 연결 자체에 큰 문제 맞다고 계속. 그래서 위원장님이 해명을 여러 번 했어요. 그리고 라이브에서도 나오고 계속 내용이요. 근데 제가 녹취에 처음에 느꼈던 것 중에 하나가 여기 밑에 빨간 것도 그대로 쓰죠. 음성 변조돼 있고 잘린 녹취.
그 다음에 그 뭐라고 하냐, 이제 그 방송을 언제 하냐가 난 중요했어요, 저한테. 방송 안 하면 다른 사람한테 제보한다. 제가 이때까지 여러 번 오랫동안 방송하면서 처음 느꼈거든요. 방송 왜 빨리 안 해? 안 하면 다른 사람 제보해. 이상하다. 그래서 오히려 중간에서 이야기를 해. 말하지 마. 그냥 애초에 말하지 마. 이건 2차 녹취 때입니다. 1차에서 나와서 이제 라이브 방송에나 한 세네 번, 두세 번 또 뭐라고 하냐, 영상을 했어요. 근데도 2, 3차가 터져서 제가 글을 또 쓴 겁니다. 그래서 아예 말하지 말라고. 라이유가 이거 말하는 게 사실 진실일 수도 있고 배플로가 말하는 게 진실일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아예 하지 말라라고 한 거예요. 그래서 전문은 그대로 카페에 있습니다. 보세요. 삭제 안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생각은 이거 접어두고 2, 3차 녹취가 나왔으니까 배플로조에게 강력 요구합니다. 허위 사실이면 경찰에 고소해서 진위를 가려주세요. 바로 경찰에 고소해라. 그리고 그때서 결과가 나오면 갈라치기가 아니라 정당한 권리다. 이번에 제가 미리 먼저 결과를 말씀드리지만 홍창희 위원장님이, 그러니까 배플로 위원장이죠. 인정을 했습니다. 배플 노 운영했다. 배플로에서 대답을 했고, 그래서 대답하라고 해서 유튜브 방송만 3번 하고 배달 플랫폼 노조에서 공지만 3번 했어요.
근데 이제 이런 이야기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맞다. 이게 이 주장이 누군가가 틀렸다라고 우리는 판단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이렇게까지 믿고 있고 분명히 저는 그건 알았어요. 서로가 대립되는 걸 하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는 나가리다. 둘 중에 하나는 나가리다. 그래서 마음에 좀 준비는 했습니다. 왜냐면 라유가 떨어져 나가던 배플로 떨어져 나가던 일단 둘 중에 한 놈은 거짓말하고 있는 게 맞잖아요. 마음의 준비는 했는데도 오늘 이야기 듣고 이게 좀 진정이 좀 안 되긴 하더라고요. 서로 맞다고 주장을 하니 이거는 자기네 이야기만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3기관에서, 그러니까 3기관, 3자에서 경찰 고소해가지고 해라. 결과 나오면 만약에 라이더 유니온이, 근데 라이더 유니온이 제기한 게 예를 들어 의혹이었는데 가짜였어도 가루가 되게 까는 건 정도는 아니에요. 근데 다만 배플로가 운영했다는 게 맞다는 건 이건 가루를 넘어서서 아예 그냥 현 시점에서 우리랑 이제 아예 없는 사람, 그 정도 취급까지 가능한 겁니다. 라이유가 만약 의혹을 제기했었어도 저거 조금 뭐 실수했는데 그렇다고 해서 뭐 사람들이 욕은 어느 정도 할지언정 이 배플로가 지금 한 거랑은 다른 거예요, 아예. 그건 좀 인지를 하세요. 서두에 말씀드렸던 게 이거 노조 간부 때문이 아니라 노조원들 때문에 라이더 유니온을 제가 만약에 멀리하게 되면 라이더 유니온의 그 극성 그 댓글 쓰는 댓글러들 그 사람들 때문이고, 그걸 지금 멀리하게 되는 건 배플로의 그 극성 댓글러들 글들이나 다 내리게 만든 거는요, 악성 배플로조, 악성 라이더 유니온 그 밑에 있는 그 사람들이 댓글로 배배배 카페나 정조의 유튜브 전쟁터를 만들어. 미국하고 중국이 싸우는데 한국에서 전쟁을 해. 그럼 누가 제일 손해봐요?
한국이 제일 손해봐요. 그리고 손해보는 걸 넘어서서 만약에 이 두 주장이 좀 더 오해가 있었다고 하면 서로가 합칠 수 있는 그 중간 비무장지대가 없어진다니까. 근데 이게 사실로 드러났기 때문에 그건 논외입니다. 일단은. 하는 거예요. 노조 간부는 난 사실 지금 상황에서는 뭐 크게 동의는 해줬어. 안 쓰고 뭐 안 하고 안 한다고. 이렇게 나와서 이건 제가 짧게 한 겁니다. 라이브 방송 전 거 보시면 나옵니다. 제가 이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어제 내용이 나온 거야. 노조가 간부가 배플을 운영? 네, 4월 22일이죠. 어제죠. 근데 이거를 제가 올렸어요. 뭔 말이냐면요. 우리 형님들 중에 아직도 잘 몰라. 제가 앞에 영상 말한 것처럼 결과가 나오고 나서 가루가 돼도 까도 되는 거지 나오기 전에는 하지 말아달라. 전쟁터가 되고 이 비무장지대가 없어지니까. 그래서 말했던 건데 이거를 아예 노조 이야기를 하지 말라라고 잘못 알고 있어. 이런 뉴스 당연히 올려도 되죠. 뉴스 읽어보면 양측 주장 다 담고 있다. 배배배 양쪽 노조 싸우지 말라고 한 건 어느 특정 노조를 지지해서 그런 게 아니라 양측이 첨예하게 대립하고 있으면 3회 기간에서 계속 똑같은 말 수십 번에 이것도 털고 물고 뜬 건 배배배만큼에선 하지 말라. 전쟁터가 됩니다. 어떤 사람이 이제 이거 정조님이 싫어해서 못 올린다고 해서 아니 뭔 소리냐. 이거를 이 두 개를 뭐라고 하냐 이제 내용을 다 담고 있는 거면 당연히 올려도 되지. 한쪽 주장만 올리는 게 아니니까. 알아요. 경향신문 그래서 제가 올렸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오늘 아침에 홍창의 위원장의 방송 인터뷰 입장문에서 줄기차게 구라치다가 요즘 조용한 이유입니다. 이거 제가 보여드릴 거예요. 다시. 홍창희 해서 쭉쭉쭉 나왔어요. 제가 전화도 어제 했습니다. 저 뉴스가 나오고 나서부터. 홍창의 위원장의 배달 플랫폼 노조 사업자 등록증 본인이 직접 뭐 이렇게 해서 올렸어요. 제가. 이것도 제가 다 올린 거예요. 오늘 낮에. 그러면서 이런 건 갈라치기가 아니다. 저런 확실한 증거가 나왔을 때 저 증거 보고 일단 저도 반박 관련 물어보고 있어서 대답이 없으면 확정이다. 라이브에서도 고소도 진행하니 심각하군요. 오늘 어제 경향 내용 관련해가지고 오늘 함께 다루겠습니다.
예, 어제 전화 못 받아서 미안해요. 내가 너무 경황이 없어서 전화를 못 받았고, 그리고 아무튼 뭐 다 보셨겠지만 제가 사실대로 말하지 못한 부분은 예, 매우 미안하게 생각하고 있어요.
네네네. 네.
뭐 이게 정조님뿐만 아니라 뭐 전체 조합원들이나 뭐 라이더들한테도 그 부분은 뭐라 해도 저한테 욕하셔도 제가 할 말이 없죠.
아, 네.
왜 배플 쿠플이 왜 없어져야 하는지 이야기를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배플 쿠플은 일반 대행과 같은 성격이면서도 다르다. 일반 대행 지사장이 운영하는 게 같은 거 아니냐? 전혀 다릅니다. 베커 쿠리어 단가가 나빠지면 일반 대행으로 옮기는 전업 기사들이 생깁니다. 그러면 시장 논리상 베커 쿠리어의 사람이 적어지면서 단가가 올라갑니다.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일할 사람이 적으니까 당연히 올라가겠죠. 근데 배플쿠플이 일반 대행을 죽여버리고 배플쿠플이 있으면 어떻게 돼요? 배민커넥트 쿠팡이츠가 예를 들어 단가 안 좋아? 그래서 일반대행 관련 일반 대행 없고 배플쿠플 있어. 글로 가면 더 노예 만들어. 더 노예를 만들어서 자율 경쟁 시장 체제가 아니라 독점이라니까요. 시장 독점. 그래서 하면 안 돼. 절대 운영하면 안 되고 거기 있는 사람은 어떻게든 빼서 내려오게 해서 못하게 해야지 절대 운영하면 안 돼. 그러면 단가가 내려가도 배커쿠리 하던가 계속 내려도 공정위 그때 말한 거 보셨죠? 그거 독점 아니다라고 하면서 헛소리 하는 거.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절대 하면 안 돼요. 운영 당연히 말도 안 되는 거고요. 만약에입니다. 배플 노조가 법적으로 운영하는 게 합법이라고 쳐도 큰 엄청난 문제입니다. 근데 저는 아니라 생각해요. 이건 말이 안 됩니다. 왜냐하면 노동자를 위한 노조인데 사용자가 된다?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 뭐 운영자가 된다? 이게 말이 돼? 그럼 노조를 위한 위치가 달라지는데? 제가 만약에 아니 유튜버 중에 배플 쿠플 지사장 있습니다. 그 사람이 자기 거 홍보해. 그 문제야? 사실 문제예요? 근데 제가 배플 쿠플을 홍보하면 어떻게 돼요? 큰일 나는 거지. 왜? 내가 해오던 말이나 행동이 다르잖아. 배플쿠플 운영하는 유튜버가 원래 자기 거 홍보했어. 뭐가 문제인데? 근데 나는 하지 말라라고 내가 운영하면 그럼 내가 완전 쓰레기 나쁜 새끼인 거지. 근데 배플 노조가 운영 안 한다고 했잖아, 계속. 그게 신뢰. 신뢰의 문제인 거예요, 신뢰. 그래서 오늘 신뢰의 키워드로서 2차 고소까지 해서 신뢰, 이거를 회복하려면 어떻게 되는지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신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아무리 배플 노조가 지금 뭐 법적으로 문제되고 예를 들어 뭐 그 노조원들 예를 들어 그 사람들도 라이더니까 뭐 위에서 했다 쳐봐. 다 맞다 쳐도 신뢰를 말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행동이랑 말의 내용이 다르잖아. 그렇게 바라봐요. 이게 배플 쿠플 반대하는 이유는 배달판 바꾸려면 근본인 문제를 없애야 된다 라고 보기 때문에 반대하는 겁니다. 만약이라도 배플 노조가 예전부터 처음에 배플 탄생했을 때 우리 배플 노조 모집할 거예요 라고 해서 이렇게 왔으면 이렇게 논란이 일어났겠습니까? 예를 들어 법적으로 문제 없다고 다 확인하고 나서. 그게 아니잖아요, 지금. 또 하나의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저한테 제보가 가끔 와요. 500원 떼는 지사 제보합니다. 그럼 딱 물어봅니다.
아니 500원 떼는 거 알고 들어가셨어요? 네, 알아요. 그럼 왜 제보하신 거예요? 똥을 많이 떼서요. 그 뭐가 문제인데? 알고 그거 들어가신 거 아니에요. 사실 똥을 많이 떼는 게 이제 그 금액 자체가 좀 너무 많이 뗀다 이런 느낌상의 이런, 그러니까 이런 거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건 맞는데, 제 말은 알고 들어갔어. 그러면 적어도 당신이 책임져야 될 어느 정도의 수준은 있다. 반대로 해서 똥을 0원이야. 0원지사. 200원만 뗐어. 남들 평균 보면 100원, 200원만 뗀대요. 그게 제보가 와. 그거는 방송합니다. 그거는 가짜로 했으니까. 사기를 쳤으니까. 몰래 많이 떼는 게, 그러니까 신뢰가 그런 거예요. 앞에서는 이렇게 말해놓고 뒤에서 다르게 한 행동. 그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베플로랑은 손절하고 이 시간 이후부터는 발라치 아니라 비판 맞고 욕해야 합니다. 배민 하청사를 활용한 이제 라이더 유니온에서 보도자료, 부당 노동행위, 배민 라이더 단가 삭감 및 산재, 법적 회피 등. 하청 절대 안 되죠. 김영님, 뭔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 원래 노조에서는 하청을 반대하는 게 그게 기본 원칙이에요. 민주노총 공공운수노조 라이더 유니온은 보면 옛날에 이제 동네 배달이라고도 돼 있던 겁니다. 홍창희 위원장 이름, 사업자번호 있고, 강북구 여기 내용 나와 있고. 아까 제가 이제 영상에 나오는 이겁니다. 저는 신뢰라는 입장에서 보여드립니다. 배달 플랫폼 노조 이거 관련된 거 내용 아까 영상에 보여드렸죠. 그래서 이게 뭐 2차 녹취가 나와서 이거 제가 뭐라고 했습니까? 아우, 미치대가님 감사합니다. 만원 뭐야 최고. 여기서 보시면 강력 요구한다. 허위 사실이라면 경찰에 고소해서 진위를 가려달라고 하죠. 만약에 떳떳했으면 바로바로 했을 거야. 제가 지금 와서 보면 떳떳했다면. 저는 근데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촌동네베커님 이 옛날에 베베베에서 있던 아이디 아니에요? 배달 노조 간 싸움 이제 끝 해서 배달 천하 가서 썼어요. 배달 천하. 제보 다 옵니다. 노조 간부방 내용들 다 옵니다. 형님들. 저 하루 이틀 방송했나요? 이거에서 배달 플랫폼 노조가 배민플러스 지사부터 계획 참여. 이거는 이제 아까 그 나왔던 내용이죠. 라이더 유니온이 쓰잘데기 없이 물어뜯든지, 물어뜯은 게 아니라 결과가 나오면 그때 가서 이야기하자고 한 거죠. 근데 이건 뭐 저한테 이야기한 게 아니니까요. 여기서 몇 대형 유튜버들도 베플 노조 소속? 알고 있었지만 베플 욕하면서 아닌 척 했는지 모르겠어요. 제가 대형 유튜버인지는 아니겠죠? 대형 유튜버는 아니겠죠? 만약에 저를 지칭했으면 저는 바로 허위 사실로 고소를 하겠습니다. 그냥 일반 고소가 아니에요. 제가 유튜버를 하면서 일단 이 사람은 뭐 이렇게 쓰고 이거 뒤에서 또 이야기하겠지만요.
떳떳하면 고소합니다. 그리고 허위사실로 할 거예요. 바로. 이제 이 시간 이후부터 정조가 예를 들어 뭐 배플 노조 간부였다, 혹은 배플을 운영했다, 뭐 여자친구가 운영했다, 뭐 부모님 운영했다 다 포함입니다. 어차피 계좌 통해서 쓰는 건 다이니까 어떤 자료든 다 제공하겠습니다. 전 경찰 가서 허위사실로 하고 바로 고소를 할 생각입니다. 배달 유튜버는 대형일 듯. 그래서 저는 이거를 신뢰의 입장에서 고민하지 않을 거예요. 제보가 지금 들어온 게 있거든요. 몇 개. 특히 특정 노조 간부도 이야기가 나옵니다. 제가 그 사람 누군지도 알아요. 모르는 내용으로 입을 함부로 나불대면 진짜 고소해서 본보기로 영상 유튜브에 박제해놓고 영상하고 그 노조도 다 밝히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하는지. 그러니까 어떤 사람이 했는지. 제가 분명히 말하지만 저는 허위 사실로 고소합니다. 그냥 아, 제 명예가 훼손됐어요. 그냥 기본적인 뭐 욕설로 안 해요. 그 당신이 주장한 게 맞냐 안 맞는지를 허위로 고소할 겁니다. 헛소리는 꿈 날아가서 하시고 좀 그러지 마시고, 이래서 그 간부는 그렇게 했다 치고, 이거는 이분도 뭐 노동법에 의해서 뭐 한다고 하는데 몇 대형 유튜버 계속? 제가 만약에 대형 유튜버였다고 하면 내가 이거 했을 것 같아. 저는 제가 스스로가 대형 유튜버라 생각 안 합니다. 그래서 제가 아닌 것 같은데 이 유튜버는 개인이고 아니죠. 공정처 했지만 배플 지사장이나 해도 개인정보를 우리가 모르겠죠? 내가 고소하면 돼요. 허위사실로. 그럼 제가 다 제 자료를 다 하고 통장이고 뭐 돈이 왔다 갔다 한 걸 다 하면 되잖아요. 이게 그 촌동네 백호님이 그 사람인지 모르겠어요. 이름 닉네임이 똑같아, 사진하고. 나가긴 했습니다. 하여튼 그래서 뭐 배달 플랫폼 노조는 해명을 안 한다고 하는데 저는 해명을 그냥 경찰로 할게요, 바로. 그러니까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그만큼 라이더 유니온이나 배플로나 서로 첨예하는데 서로를 난 믿어서. 근데 마음의 준비는 했습니다. 왜냐면 둘이 반대되는 내용의 이야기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분명히 둘 중에 한 명은 동기어준으로 죽었어야 돼. 왜냐면 반대되는 이야기를 하고 있잖아. 한 명은 운영한다, 한 명은 안 한다는데 그 뭐 둘 중에 하나는 거짓말 하고 있는 거 아니야. 그 나중에 혹시라도 라이더 유니온이 이런 억울한, 그러니까 이건 억울한 일이 아니에요. 억울한 일에 당해서 몰릴 수도 있어요. 그때도 저는 절대 욕하지 말라고 할 겁니다. 제3자의 입장에서 나올 때까지 중립기업 박는다는 말을 우리나라 사람들이 많이 쓰잖아요. 그게 왜 쓸 것 같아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뭔가 하나가 나오면 무조건 한다니까? 그래서 저는 차라리 욕설이나 저를 만약에 그냥 욕하는 거는 좀 유튜버 입장에서는 사실 그냥 좀 어떻게 보면 그냥 이해해줘요, 그거는. 근데 허위 사실로 하는 건 이거는 내 신뢰에도 문제가 지금 계속 제가 신뢰 이야기를 했죠. 신뢰. 배플러가 왜 이거 법적으로 문제가 안 돼도 혹시라도 오니까 그래도 이건 큰 문제다. 왜? 신뢰 때문에. 자기가 보는 하늘의 세상이 이게 다라고 생각하는 거야. 이러지 말라니까. 그래서 저도 판단 안 하는 거예요. 제가 언제 라이더 유니온이나 뭐 배플러가 서로가 주장하는 게 이거 내 생각이 틀렸어요 라고 말하는 거 있으면 갖고 오세요. 어차피 영상 다 올라가 있고 나는 안 지우거든요, 일부러. 그리고 대본도 쓰고 합니다. 형님들에게 계속 말하지만 대본 다 있는 걸 그대로 어느 정도 흘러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살지 마요. 이게 제가 제일 좋아하는 뭐 말 중에, 그러니까 이제 유튜브 하면서 생긴 거예요. 이게 뭐냐면 어떤 그 BJ가 말했어요. 이 손가락질 하면서 나를 욕하는 놈들아, 너를 향하는 나머지 세 손가락은 너를 향하고 있다. 네가 나를 한 손가락으로 욕을 하고 있지만 나머지 세 손가락은 너를 향하고 있다고. 남을 비난하기 전에 자기 자신부터 돌아보라니까. 뒤에 가서 남 까고 뭐 이러는 거 좋은 버릇 아니에요. 자기 본성 드러내는 거예요. 만약에 내가 뒤에 가서 남을 까죠. 그럼 옆에 있는 사람들은 뭐라고 생각하냐면 이놈이랑 틀어지면 나중에 얘가 나 뒤에 가서 까겠구나. 한변에 그렇게 생각한다니까.